아키몬드님 소식을 들은 것도 벌써 몇 달이 지났다. 이 썩어가는 언데드를 감시하는 것도 지긋지긋하군. 우린 여기서 뭘 기다리는 거지?
우린 이 땅을 감독하는 책무를 맡았다 데소록 이곳에 머무르며 스컬지가 전투 태세를 갖추게 하는 것이 우리의 임무다.
그렇긴 하지만 지금쯤이면 무슨 명령이든 받았어야 정상이지 않나.
군단이 패배한 지도 몇 달이 지났는데 왜 아직 모르고 있는 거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놈들의 지위가 계속될수록 스컬지는 더욱 약해질 겁니다.
뭐지? 대체 누가?
반갑다, 공포의 군주들이여. 내가 자리를 비운 사이에 내 왕국을 지켜줘서 고맙군. 하지만 이제 더는 너희 노고가 필요치 않다.
아서스 왕자.
이 땅은 우리 것이다. 스컬지는 군단의 소유다.
이제는 아니다, 악마야. 니놈들의 주인은 패배했고 군단은 괴멸했다. 너희의 죽음으로 마침내 이 모든 게 끝날 것이다.
어림도 없는 소리. 이게 끝이라 생각 마라, 인간.
돌아오실 줄 알았습니다, 아서스 왕자님.
그래, 내가 돌아왔다, 켈투자드. 이제는 나를 왕으로 받들어라. 이 왕국은 나의 것이다. 자, 이제 내 왕국을 재건해야겠지. 우선 이 땅에 남은 인간들을 남김없이 말살하겠다.
허나 인간들이 마을을 버리고 달아나기 시작했습니다. 놈들이 협곡으로 도망치고 있습니다. 산속에 숨어버리면 더는 색출해낼 수 없을 겁니다.
그러면 달아나기 전에 없애버려야 한다. 놈들의 목숨은 넬줄께 헌정할 제물이 되리라. 괜찮겠군. 말 조심해라.
제가 당신의 눈이 되겠습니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또 뭐지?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내 힘은 이것이다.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아서스, 뻔뻔하게 네 아버지의 왕관을 쓰고 있구나. 날 죽이더라도 내 형제들이 널 영원히 쫓을 것이다.
첫 번째 숙청에서 살아남은 자가 있다니 믿을 수가 없군. 이젠 상관없다. 오늘 이후로는 그 잘난 잔소리도 들을 일이 없을 테니까.
놈들이 협곡에 도달하기 전에 막으십시오.
모든 것을 드러내겠습니다.
말 조심해라.
어둠의 부름이 들립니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이번엔 또 뭐지? 때가 왔군.
듣고 있다.
제 눈은 당신 것입니다. 아무도 모르게.
명령을 내려라.
우린 복종한다.
어둠의 부름이 들립니다.
목표를 알려다오. 모두 없애라. 말하라. 목표를
우리
누구도 내게
알려다오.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명령을 내려라.
놈들이 협곡에 도달하기 전에 막으십시오.
어둠의 부름이 들립니다.
날 불렀느냐?
덤벼라 반역자여! 성스러운 빛의 분노를 맛봐라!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안녕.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예상에서 벗어나질 않는군. 물론 그래, 알겠다.
어둠의 부름이 들립니다. 좋은 결과를 기대하겠습니다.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내 명령을 내려라. 산자들을 장난칠 시간이 명령을 내려라.
날 불렀느냐?
어둠의 뜻은 무엇입니까?
말 조심해라. 괜찮겠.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서리하여 굶주렸다.
내 힘은 이것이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어둠의 부름이 들립니다.
기다리는 건 지쳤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내 비명이 산자들을 뼛속까지 얼리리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목표를 알려다오. 물론이지.
이번엔 또 뭐지? 아, 드디어.
어둠의 부름이 들립니다.
내 힘은 이것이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예상에서 벗어나지
인간들이 도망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내 비명이 산자들을 뼛속까지 얼리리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자들이 기다립니다.
말하라.
어둠의 부름이 들립니다.
불렀나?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날 불렀느냐?
어둠의 뜻은 무엇입니까? 망자여, 나를 섬겨라.
말 조심해라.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내 비명이 산자들을 뼛속까지 얼리리라.
날 불렀느냐?
어둠의 부름이 들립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날 되살렸나? 목표를 알려다오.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균형을 맞출 시간이다.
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시오. 어둠의 뜻은 무엇입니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자들이 기다립니다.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번엔 또 뭐지?
내
어둠의 부름이
서리하니
비명이
들립니다.
굶주렸다.
산자들을 뼛속까지 얼리리라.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자들이 기다립니다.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예상에서 벗어나질 않는군.
제가 당신의 눈이 되겠습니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괜찮겠군.
어둠의 부름이 들립니다.
으아! 고통을 견딜 수가 없어. 내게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지?
위험이 다가온다. 힘이 사라져간다. 시간이 없도다.
아서스 폐하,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아니, 고통은 사라졌지만 내 힘도 줄어들었다. 뭔가 크게 잘못된 것 같군.
병력을 회군할까요?
아니, 사냥을 마저 끝내겠다. 이 불길한 징조는 그 뒤에 알아보도록 하고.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내 비명이 산자들을 뼛속까지 얼리리라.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때가 왔군.
내 힘은 네 것이다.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좋은 결과를 기대하겠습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둠의 뜻은 무엇입니까?
날 불렀느냐? 운명적인 선택이군.
말 조심해라.
어둠의 부름이 들립니다.
무엇을 해야 하나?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목표를 알려다오. 산자들을 뼛속까지 얼리리라. 말하라.
이번엔 또 뭐지? 서리하니 굶주렸다.
우리 형제에게 도움이
아군
우리는 로데론을 버리지 않을 것이다, 아서스. 절대 포기하지 않아.
내 힘은 네 것이다. 논리적이군.
망자여, 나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내
섬겨라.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힘은 네 것이다.
어둠이 날 인도하시길.
산자들을 뼛속까지 얼리리라. 뭘 해야 하지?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듣고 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형제에게 도움이
우리
우리의
필요합니다.
어둠의 부름이 들립니다.
시간이 왔노라. 왜 날 부른 거지? 명령을 내려라. 안녕.
말 조심해라.
날 불렀느냐? 물론
어둠의 뜻은 무엇입니까?
내 비명이
리치 왕께 영광.
예상에서 벗어나질 않는군.
산자들을 뼛속까지 얼리리라.
좋은 결과를 기대하겠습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둠의 부름이 들립니다.
이번엔 또 뭐지?
망자들이 기다립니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마침내 얼라이언스를 괴멸시켰다. 남은 잔당들만 소탕하고 나면 우리가... 아, 왜 또?
나는 리치 왕이다. 얼어붙은 왕자의 위험이 도래했다. 노스랜드로 돌아와라. 당장!
주군이시여, 편찮으신 것 같군요.
어서 수도로 돌아가자. 긴 여정을 떠나야 할 것 같다.